날씨 정보는 참 유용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 준비를 돕고 내일의 날씨 정보를 예측하기도 하죠. 또 그동안 쌓인 날씨 빅데이터를 통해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고 사회를 보다 풍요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날씨 정보를 통해 더 많은 미래 가치를 만들 순 없을까? 우리는 항상 고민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민 위로 수많은 의문이 쏟아졌고 우리는 끊임없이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나갔습니다. 기상청이 갖고 있는 방대한 기상자료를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해보자. 그래서 지역 산업의 경제력을 높이고 경쟁력은 키워보자. 이것이 바로 지역기상융합서비스의 시작이었습니다. 지역기상융합서비스가 지역 산업에 더욱 체계적인 도움이 되고자 지역의 특성에 맞는 기상정보와 산업 관련 정보를 융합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하였고, 이를 위해 서비스 발굴에서부터 기획, 서비스 개발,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사후 관리까지 사업 전주기에 걸친 프로세스 관리를 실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역 산업 발전을 위한 우리의 노력에 대해 지자체 그리고 유관기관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실제로 부산시와 함께 시민의 안전한 생활을 위한 사물 인터넷 기반의 생활 서비스를 만들고 매실 주산지인 광양시와 함께 날씨 영향 맞춤형 서비스를 실현해 나가며 새로운 시너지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지역과 기상청이 함께 고민하여 만든 맞춤형 융합 서비스들은 농약 사용을 줄여 더 좋은 과일을 수확하게 된 제주 감귤농업, 축사의 쾌적한 환경 유지를 도와 한우의 품질을 높인 강원도 한우 축산업 등과 같은 지역 산업을 함께 키워가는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하고, 도시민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비타민 디 생성에 도움이 되는 건강자외선 산출 기술을 개발하는 등 지역 수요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는 협력자가 되며, 기상, 기후변화에 민감한 노지작물, 바지락 갯벌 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창조자로서 지역 산업의 경쟁력을 키워가는 성공 파트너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양한 산업 속에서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무한한 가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삶 전반의 그 가치들을 확장시켜 나아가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날씨를 통해 보여준 새로운 경제 가치의 창출. 이 모든 것의 시작. 지역 기상 융합 서비스입니다.